반갑습니다. 민쌤입니다. 자, 오늘은 운에서 비견겁재가 올 때 어떤 식으로 해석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겁이라는 것은 뭐 쟁제의 상황에 놓일 수도 있고 내 협력자가 될 수도 있고 내가 책임져야 될 존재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나올 수가 있는데, 일단 비견 같은 경우는 이제 지지로 올 때는 나의 근이 되어 줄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제 그 신약 사주일 경우죠. 하지만 지지에 이제 근이 있거나 이제 나랑 똑같은 오행이 있는데 또 올 때는 좀 안 좋을 수는 있겠죠. 자, 일단 운에서 비견겁재 올 때를 볼게요. 첫 번째로는 비겁이 식상을 생하면 협력자가 될 수가 있다. 식상이라는 것은 이제 내가 해야 되는 일을 이제 겁재가 도와주는 거기 때문에 같이 이제 생을 하는 거기 때문에 협력자가 된다든지 이제 조력자가 된다든지 이런 식으로 될 수가 있습니다. 식상이 없다면 문제가 되겠죠. 어떤 무언가를 이제 다투어야 된다든지 뭐 쟁제의 상황이라든지 이런 게 놓일 수가 있는데, 사주에 식상이 있는 분들은 비겁이 협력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자, 예를 들어서 병화일간이 있는데 옆에 이제 무토가 있고 천간으로 이제 겁재 정화가 이렇게 들어와서 화생토를 해줄 때는, 이런 경우는 보통은 이 협력자라든지 뭐 동업자라든지 이런 식으로 일을 같이 해주는 이런 조력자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자, 두 번째로는 이제 비겁이 인성을 설기를 하면 권한이라든지 이권이라든지 진급을 다툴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요렇게 돼버리면은 직장이나 조직 생활에서 이제 내가 밀려날 수가 있다라는 것이, 진급 누락이라든지 존심이 상해서 그만둔다라든지 나보다 후임이고 나보다 아랫사람이 나보다 진급이 된다든지 이런 식으로, 만약에 군인인데 나보다 아랫사람이 나보다 빨리 진급이 돼가지고 이렇게 계급이 나보다 위로 올라가 버린다면 자존심 상해서 나오겠죠. 요런 걸 예를 들자면은 갑일간인데 월에 이렇게 계수가 있고 운에서 이제 을사년에 이제 겁재가 들어왔다. 이렇게 돼버리면은 이제 수생목으로 이 정인이라는 이제 인성이 권한적인 것이 이제 이 겁재에 가버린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돼버리면은 진급이 누락이 된다든지 나의 권한이라든지 나의 직책이라든지 이런 것을 겁재에게 뺏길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혹은 가족 중에 모친, 어머니의 건강이 안 좋아진다라든지 이런 식으로도 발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세 번째로는 이제 근이 없는 일간이 지지로 비견이 들어올 때, 요런 경우는 <clears throat> 제가 앞에 언급을 했듯이 동업자라든지 뭐 해결사가 되어주는 사람이 들어온다든지 투자자라든지 이런 식으로 조언을 해준다라는 것이, 이런데 투자를 하면 돈이 된다 이런 식으로 조언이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죠. 펀드 매니저처럼 이런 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근이 없는 사람이 만약에 운에서 근이 들어오면 단점이 뭐냐면은 뭐 추진하고 새로운 일을 벌릴 수 이런 건 다 장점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는데, 근이 들어옴으로써 이거 되겠는데 이러면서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사업을 시작했는데 만약에 그 다음 해에 비견이 사라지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사업을 할 수 없는 사람이 사업을 한 것이죠. 근이 없는데. 그래가지고 비견운이 사라지면 망하는 것이죠. 이게 뭐냐? 이게 이런 경우는 이제 <clears throat> 투자자들이 돈을 빼서 이제 나가버린다라는 것이죠. 원금 돌려줘 이런 식으로. 이게 투자자들이 등을 돌린다라든지 조력자들이 사라짐으로써 이 신약 사주가 이제 신약한 사람으로 돌변을 해버린다라는 거예요. 사업을 할 수 있는 그릇이 아닌데 사업을 시작했다가 망하는 것이죠. 비견이 들어오면 자신감이 생겨. 이거 될 것 같은데. 근데 비견이 사라진다. 그건 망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비견이 없는 분, 딱 지지에 비견이 없는 분들은 무언가 시작을 잘 못해요. 추진력이고 시작하는 힘이고 그렇거든요. 이게 지지로 이렇게 비겁이 들어오는 것은. 그런 일들이 발생하고 없는 사람이 없어지면 망할 수가 있어요. 자, 이번에는 비겁이 관성을 쳐다보면은, 비겁이 관성을 바라보면은, 뭐 예를 들어서 병화일간인데 계수 이제 정관이죠. 정관이 있는데 운에서 겁재 정화가 왔다. 그 내 남자가 겁재를 쳐다보고 있는 것이죠. 정계충으로 이제 밖을 나가는 것이죠. 나는 병화 너는 싫고 정화가 더 좋아 이런 식으로 나가면서 바람이 난다든지 뭐 혹은 뭐 관을 다툰다든지 이런 식으로 충분히 이제 발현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예. 근이 없는 일간이 지지로 비겁의 관성을 쳐다보면 그런 일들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이번에는 비견은 편재를, 겁재는 정재를 노린다. 요거는 어떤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경금일간이 있다고 했을 때 갑은 편재죠. 갑경충이고 뭐 신금일간이 있을 때 이런 편재죠. 각자 이 충이 일어나죠. 충이 일어난다라는 것은 대항을 할 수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이제 경금일간한테 을은 정재죠. 이건 합이죠. 요런 경우는 이제 뭐 합이 돼 상실이 되는 것인데, 결론은 그겁니다. 비견은 편재를 충홀해서 날려버릴 수가 있고, 겁재는 정재를 노리거든요. 겁재는 정재를 노립니다. 요런 거를 외워야 됩니다. 비견은 편재를 노리고 겁재는 정재를 노린다. 갑일간이 있다고 했을 때 겁재가 이제 월에 만약에 이렇게 기토가 정재가 있다고 했을 때 목극토가 가능하죠. 근데 무토가 월에 있을 때는 을이 무토를 목극토로 할 수가 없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네잎클로버 따위는 무토를 그걸 할 수가 없어요. 이런 걸 알아야 됩니다. 이게 음양 논리인데 양은 양을 작살을 낼 수가 있어요. 근데 음과 양은 합해져 버리기 때문에 다른 걸로 변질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비견은 편재를 극을 하고 겁재는 정재를 극을 할 수 있다. 요런 음양 논리를 이제 공부를 하실 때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아니면 그냥 외우면 됩니다. 비견은 편재 작살을 내고 정재는 겁재는 정재를 작살을 낸다. 이런 식으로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양간은 음간을 책임진다. 이게 뭐냐면 그거죠. 을이 갑을 쳐다보면 등락계갑을 하고 싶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경금일간한테도 신금은 등락계갑입니다. 예. 음간은 양간을 보면은 이제 등락계갑을 한다라는 것이죠. 무토와 기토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이런 식으로. 근데 병화와 정화는 약간 틀립니다. 약간 틀리거든요. 어쨌든 음이 양을 쳐다보면 등락계갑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간으로 태어나신 분들은 음간을 책임을 져야 될 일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병화와 정화의 차이는 뭐냐면은 대낮에 후레쉬를 들고 설치면 또라이가 될 수가 있죠. 저 사람 바보 아닌가 이렇게 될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정화일간의 입장에서 병화를 보면은 나의 빛이 병화에 의해서 가리워진다라는 것이죠. 병화 입장에서는 대낮에 너 후레쉬 들고 뭐하냐 뭐 이렇게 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예. 그게 병화 정화 약간 차이점 이런 게 있습니다. 어쨌든 등락계갑은 음이 양을 쳐다보면 등락계갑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갑이랑 을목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모든 양간, 음간의 양간을 쳐다보면 등락계갑으로 해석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경우에 따라 틀린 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비겁은 식상을 대용을 한다. 식상이 사지 없는 분들은 지지로 비겁이 들어오면은 식상처럼 행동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식상이라는 게 실무 능력이죠. 실무 능력. 근데 지지에 비겁이 있다라는 것은 이 경쟁력을 뜻하기 때문에 식상을 대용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경험치. 비겁이나 비겁운을 만났을 때는 인간 공부도 하고 사람 공부도 하고 경험치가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모로 비겁이 인성도 대용할 때도 있고 식상을 대용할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부자들은 비겁이 있다라는 말을 이제 유튜브나 책에 많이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비겁이 지지의 근으로서 작용을 해줘야지만 물론 비겁에 의해서 내가 손해도 많이 보지만 비겁에 의해서 배우는 게 많다라는 것이죠. 사람 공부도 하고 인생 공부도 하고 어떻게 하면 돈이 된다라는 것을 배워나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clears throat> 어쨌든 오늘은 운에서 이제 비견겁재가 올 때 어떻게 발현이 되는지 해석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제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시청 감사합니다.